아, 지칩니다, 지쳐. 아무 일도 못하고 여기에 매달려 있어야 되고 도면 없이 작업 지시를 해야 되고 해서 나만 없으면 난리가 나요. 지금 2층도 그냥 자기들 멋대로 막 브라인더로 바닥을 다 갈아놔 갖고 지금 엉망진창이고 먼지 다 날리고, 와, 이거 청소하는 것도 일이고. 오른쪽에 그 컨테이너 지금 리폼하거든요. 근데 이제 기존에 있던 자재들을 다 철거하고 남은 거로 지금 컨테이너 주변을 다 에워싸고 있어요. 싸고 있는데 지금 내부하고 내일 목공 작업 들어가고 하는데 지금 일이 생각 외로 많이 늘어나 갖고 지금 소방 설비도 해야 되고 소방 안전점검도 받아야 되고 그래 갖고 지금 할 게 엄청나게 늘어나서 제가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막 여기에 올인을 하니까 도면 없이 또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익스테리어 디자인 다 제가 지시해서 이렇게 뽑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현장을 맡아서 누가 지시할 사람이 전혀 없으니까 이런 사단까지 왔는데 아우 막 장난 아니게 힘드네요. 자, 나머지는 영상으로 보세요. 길이 엄청 막히네요. 엄청 막혀. 요즘 돈 빌려달라는 사람이 많고 힘들다고 징징거리는 사람이 많은, 나한테 전화가 와갖고 그러는데 어렵긴 많이 어려운가 봐요. 요즘 코로나 시국에 전화가 많이 와요. 많이 힘들다고 그러고 돈 빌려달라는 사람, 힘들다는 사람 많이 힘든가 보네요. 요즘 금융 이자는 올라가, 대출 이자는 올라가지. 사업하다 어려운 사람도 많지. 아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네. 또 요즘 또 코인으로 또 쪽박찬 사람들 엄청나게 많잖아요. 왜 이렇게 돈 빌려달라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난 모르겠어. 아니, 다들 내가 현금이 많은 줄 아나 봐.
내가 돈 현금이 많은 줄 알아. 현금 없는데, 씨. 통장 안에 150만 원밖에 없는데, 씨발. 남 속도 모르고. 에휴, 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지치고 현장에서 지금 3개월을 붙어 있네요. 송추에. 3개월. 도면 없이 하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내일까지만 현장에 할 일들 목록을 쫙 적어가지고 다 넘겨주고 이제 아산도 가야 되고 화곡점도 인테리어 공사해야 되고 할 게 많네. 여기 문 생겨. 여기 문 생기고 요 위에도 문 생기고. 비상구, 피난구, 화재시.
그렇죠.
예, 소방검열 받는다. 그거 알고 계시라고. 앰프를 사왔어요. 앰프 사왔고. 이게 일이 한 방에 끝나야 되는데 일이 마무리가 안 돼. 점주의 생각하고 그래서 가구 맞출 때 한 방에 맞추면은 두 번 일 안 하는데 여기도 씨 맞추자고 그래 얘기를 해도 아 일이 빨리 끝나지가 않아. 아 막 짜증스럽고 설비팀도 속색이지. 군부대 언제 끝났어요? 에? 변기만 다니면 끝나는 거야? 어. 우리도 큐비클 와야 되는데, 큐비클 해야 되는데.
싸우지 말고 하세요. 싸우면 혼나요.
이거 바닥에 누워있는.
아, 내가 리폼의 달인이에요. <laughs> 리폼의 달인. <laughs> 아니, 딱 이거 둘르면 이쁠 것 같더라고. 지붕하고 딱 하면. 그래서 안 버렸지. 예. 예?
이렇게 절로 나가게.
아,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가요. 예, 그렇게 가요. 예.
해가지고
예, 그렇게 그걸로, 그렇지. 그걸로 마감해야지. 예.
여기가
이 지붕하고 이제 처마하고 딱 그 끝자락만 딱 맞으면 전체 다 어울리고. 예. 그러다 요 바닥까지 한번 싹 돌리면 좋긴 한데 바닥은 생략. 아, 내일 또 목스팀 들어오지. 보일러 연결해놨고.
이거 왜 안 옮겼어요? 변기. 해놓고. 변기, 소변기, 변기. 아, 매각 해놨네.